48시간 동안 거의 50%가 사망하게 됩니다. 굉장히 의학적인 응급사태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심장을 뛰게 하는 의사 콩닥콩닥 김준범입니다. 이제 심장에서 피를 밖으로 보내면은 머리로도 피를 보내야 되고 다리로도 보내야 되고 오장육부로도 보내야 되는데 그 중심 파이프에 해당하는 게 가장 큰 혈관, 대동맥입니다. 온몸의 혈류를 보내는 중심 통로이기 때문에 질환도 굉장히 무섭고 치료하는 것도 사실 굉장히 어려운 문제들이 있습니다. 이게 여러 가지 이유로 오랫동안 압력을 받다 보면은 약해져 가지고 풍선 부풀은 것처럼 부풀어 오를 수가 있습니다. 이걸 대동맥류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떤 이유에서든지 내막이 찢어지면서 출혈이 대동맥 벽으로 나게 되면은 그걸 대동맥 박리라고 합니다. 대동맥 박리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서 파열 위험도가 상당히 높아지기 때문에 초응급 치료를 요하는 중증 질환이고, 대동맥류도 어느 순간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반드시 경각심을 갖고 다뤄야 할 아주 위험한 질환입니다. 대부분의 경우에 자기가 모를 수가 없습니다. 갑자기 천둥 번개가 친 것처럼 가슴이 찢어질 것 같다든지 등이 찢어질 것 같은 통증을 호소하고 도움을 구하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보통 119를 타고 응급실을 가게 되는데 심장에 가까운 영역에 대동맥 박리가 생긴 경우는 응급수술을 하게 됩니다. 증상 발현부터 1시간 지날 때마다 사망 확률이 1% 높아지는 걸로 알려져 있고 48시간 동안 거의 50%가 사망하게 됩니다. 응급수술해야지 그 사망 고리를 끊을 수가 있는 걸로 알려져 있고 굉장히 의학적인 응급사태다. 예, 제가 의과대학 와가지고 수업을 들을 때 대동맥 박리에 대해서 들었던 기억이 굉장히 인상 깊은데, 그때 당시로는 응급수술을 안 하면은 100% 사망하고, 그다음에 응급수술을 하면은 50% 사망한다고 그렇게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줄 알았고, 그리고 실제로 현장에서 일어나는 일도 그 숫자에 가까웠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의학이 많이 발달하고 수술 기법도 많이 좋아져가지고 현재 미국에서 보고하는 정도를 보면은 수술 사망률을 한 20% 정도로 보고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수술 사망률이 한 10% 안팎을 보이는 걸로 판단하는데요. 그래서 전 세계적인 경향과 보면은 우리나라 수술 결과가 상당히 좋다. 우리 병원도 거기에 속하는데 최근 5년간의 결과가 수술 사망률이 한 2.8% 이렇게까지 내려왔습니다. 우리가 더 경미한 환자를 치료한 게 아니라 중증 환자가 한 8%에서 거의 한 20, 30%까지 늘어났고, 복합 수술도 한 20, 30% 정도까지 늘어났고, 그리고 굉장히 무거운 수술을 하게 됐는데 역설적으로 수술 시간은 훨씬 더 짧아졌습니다. 빠른 사람들은 2시간도 안 돼서 수술이 다 끝나기도 하고, 대체로 한 7, 80% 되는 환자들은 4시간 정도면 수술이 다 끝납니다. 과거 평균이 10시간이 넘는 수술인 거랑 비교하면은 의료진 입장에서도 효율적인 전략 때문에 훨씬 더 좋은 조건에서 치료를 할 수 있고, 환자도 훨씬 더 경쾌하게 빠른 속도로 회복을 하고, 그 결과로 수술 사망률도 현저하게 낮아진 걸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통상 대동맥 수술뿐이 아니라 어떤 종류의 심장 수술의 표준 접근 방법은 정중 흉골 절개술, 한 뼘보다 더 큰 거, 목부터 명치 끝까지 쭉 가르고 벌려서 하게 됩니다. 이게 표준입니다. 근데 저희 아산병원은 판막 치료를 중심으로 굉장히 작게 여는 치료를 해왔습니다. 대동맥은 당연히 판막 질환보다 훨씬 더 난이도도 높고 고위험 수술이기 때문에 크게 열어도 하기 어렵다고 판단했는데, 저희가 경험이 쌓이면서 대동맥도 이제 최소 침습 범위에 들어온 지가 5년, 10년 정도 됐습니다. 대부분의 대동맥 질환을 아주 복잡하고 어려운 수술을 하더라도 한 5에서 10cm 정도, 통상적으로 한 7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위에 부분만 절개를 하고 조금 열어가지고 아주 많은 작업들을 그 공간 안에서 하게 됩니다. 현격히 불편감이 줄고, 그다음에 흉골 전체를 절개하지 않기 때문에 수술 직후에도 흉곽의 안정성이 상당히 보장이 되거든요. 여러 가지 합병증이 많이 줄었습니다. 폐렴도 줄었고, 그다음에 상처 감염도 줄었고, 환자가 일상생활로 복귀되는 시점이 굉장히 많이 빨라졌습니다. 그렇잖아요. 뭐 하나 종기라도 빼려고 그러면은 조그맣게 하는 게 안 아프지, 막 크게 막 칼로 자르고 하면 아프지 않습니까? 저희가 많은 연구를 통해서 수술 안 해도 될 환자들을 잘 가려내는 것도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급성 대동맥 박리는 예전에는 무조건 다 수술한다 이렇게 봤는데, 그 중에서도 굉장히 안정적인 특징을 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런 환자들은 잘 선별해가지고 내과적 치료, 약물 치료를 하고, 어떤 경우에는 수술로 치료받는 것보다 좋은 결과를 얻기도 합니다. 저희 목표는 분명합니다. 수술해가지고 치료하는 게 목표가 아니라 저한테 오는 환자가 최상의 안녕을 획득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수술이 필요한 경우는 수술을 단행하도록 권고를 드리고 설득을 하겠지만, 되도록이면은 수술 없이 우리가 주먹 하나 쓰지 않고 전쟁에서 이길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도 저한테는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 수술하는 사람이니까 수술하자 이게 아니라 웬만하면 수술 안 하고 더 행복한 삶을 만들어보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대동맥 질환은 유전병을 제외하고는 과거에는 없었던 병입니다. 왜냐하면 대동맥 질환이 발생하기 전에 수명이 거기에 못 미치니까 다 돌아가셨죠. 대동맥 질환은 일단 고령화 사회에서 보는 병이고, 거기에 따르는 여러 가지 위험 요인, 고령화 자체, 그다음에 생활습관, 흡연, 비만 이런 것들이랑 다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동맥 질환을 예방하려고 그러면은 그런 거에 역행하면 됩니다. 나이를 젊게 노력하십시오. 나이를 먹지 마세요. 이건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고혈압이 유발되는 여러 위험으로부터 회피하십시오. 소금을 적게 드셔야 되고, 규칙적인 운동, 체중 관리, 그다음에 식이에서 여러 가지 동맥경화증을 유발할 수 있는 콜레스테롤 높은 지방질이 많은 것들을 피하고, 되도록이면은 야채류, 견과류 좋다고 돼 있고, 차를 하루에 한두 잔씩 드시는 것도 좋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커피 먹어도 되냐는 질문을 많이 하는데 커피 드셔도 됩니다.
커피를 드시는 분들이 심혈관계 리스크 위험도가 낮아진다고 보는 게 요즘의 통상적인 관점입니다. 과거에는 안 된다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맥박을 빨리 하기 때문에 심장이 부담된다. 지금은 저는 많이 드시라고 권장합니다. 예, 왜 그러냐면은 의학은 저희가 무슨 종교도 아니고 과거의 조상들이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그거를 따르는 게 아니거든요. 과학적 근거만 있으면은 그거를 따라갑니다. 그래서 근거에 입각한 치료를 하는 게 현대의학인데, 커피가 오히려 심혈관계 질환을 예방하고 여러 가지 나쁜 일이 생기는 걸 막는다는 강력한 증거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굉장히 큰 논문들도 있고, 그런 거 봤을 때 커피를 적극적으로 많이 마셔라라고 얘기는 못하더라도 즐거운 마음으로 충분히 음미하실 수 있다. 저희 의학 논문 중에서는 가장 공신력 있는 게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 미국에서 대표 논문인데 아무튼 세계 1등 논문입니다. 거기에서 대규모 인구 집단으로 커피 먹는 거랑 사망률과의 관계를 봤는데 안 먹는 것보다 한 잔 마시는 사람들이 더 잘 살더라고요. 놀랍게도 한 잔 먹는 것보다 두 잔 먹는 사람들이 더 잘 사는 걸로 돼 있어요. 사망률도 적고 심혈관계 위험도 적고, 또 놀라운 건 두 잔보다 세 잔, 대여섯 잔 마시는 것까지 사망률이 감소하는 경향을 보였고, 더 많이 먹는다고 그 이상 감소되지는 않는다. 그런 거 봤을 때 대여섯 잔까지 먹어도 몸에 해롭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뭐든지 과하면은 좋지가 않겠죠. 그래서 대여섯 잔을 먹으라는 취지는 아니고 어느 정도 우리가 즐길 수 있는 범위 안에서는 피해야 되는 음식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 약 먹어도 돼요? 저 약 먹어도 돼요? 모두가 다 아시는 약들이에요. 근데 그 모두가 아시는 약들은 몇 년 주기로 계속 바뀌어요. 몇 년 전에는 분명히 A를 많이 얘기했는데 그 다음 최근엔 B, 아주 최근에는 C, 계속 바뀝니다. 그거 좋냐고 물어보면 좋다는 증거 있으면 저도 먹었겠는데, 아직 어떤 건강 보조식품이라든지 아니면 영양제라든지 기능을 강화하는 약 같은 것들이 건강에 좋다고 증명된 게 없습니다. 근거가 없어요. 과학적 근거가 없기 때문에 그거를 채택하지 않는 게 현대의학이거든요. 제 환자가 항상 안녕하고 최고의 결과를 있길 바라거든요. 조금이라도 좋은 게 입증이 됐으면 저는 온몸에 발라드리겠습니다. 근데 그런 거 지금까지 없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동맥 하면은 아무튼 일반인들한테는 굉장히 생소한 단어지만 몸의 중심 혈관이고 굉장히 중요한 조직입니다. 그래서 이 건강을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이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건전한 식습관, 적게 드시고 많이 활동하시고, 그리고 즐겁게 시간 보내시고 젊음을 유지하도록 노력하시고 함으로 해서 저 같은 무서운 흉부외과 의사를 볼 일이 없게 하는 거를 1번의 목표로 하되, 혹 문제가 생겨서 저 같은 의료진을 만나게 되면은 저희가 잘 안내하고 제일 좋은 거를 제시할 테니까 믿어주시고 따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